요새 점보 도시락이 유행한다 해서 사고 싶었는데 밖에 나가기 귀찮아서 게리모드로 대리만족해보자. 다행히도 게리모드 안에는 도시락 애드온이 있다. 짜잔. 야, 하지만 크기가 부족해서 점보라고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래서 크기를 키우는 툴로 크기를 키워보도록 하자. Resize tool 대충 한 8배 정도로 키우면 맞겠지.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아차 싶어서 실제 사진을 보니까 대충 크기를 한 4배 정도 키우면은 얼추 맞는 것 같다. 이게 점보면은 아마 이건 이제 울트라 점보겠지. 에라 이거나 먹어라. 하지만 게리모드 안에선 실제로 요리를 할 수가 없다. 그러니 미리 준비해둔 라면 prop으로 대충 이렇게라도 대리만족을 해보도록 하자. 먹어보자. 하, 이게 뭐한 짓이냐 이게.